최고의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이 삼성전자 81cm, 32인치 UHD 4K 모니터 S32D701 이 딱입니다.
Artlist.io.
선명한 3840x2160 위 4K UHD 해상도와 sRGB 99% 색표현력으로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16대 9 화면비와 얇은 베젤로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를 더합니다. 게임 모드와 5밀리초 응답 속도, HDR10 지원으로 게이밍과 작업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밝기 350CD와 1000대1 명암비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디자인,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가성비 좋은 가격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작업 효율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